아버지의 숨이 영원한 쉼이 되는 날. 2019년 7월 31일 밤 12시 20분쯤 핸드폰 벨이 울린다. 연세가 많으신 아빠와 시어머니도 계시기에 밤에 오는 전화는 항상 겁이 나며 받는다. 언니의 다급한 목소리. 동생아, 놀라지 마. 아버지가 쓰러져서 응급실인데 심정지가 와서 심폐소생하고 약물로 숨을 쉬고 계시는 중이라고 하셨다. 아, 항상 이런 날이 오리라 준비했건만 현실감이 없이 허둥댄다. 언니는 다시 연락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고 밤새 잠을 잔 건지 눈만 감고 머리는 깨어 있었는지 새벽 4시 큰 오빠에게 문자 오는 소리를 바로 들을 수 있었다. 의사 선생님이 가족들 다 불러 할아버지 얼굴 볼 수 있게 하라고 하신다. 하지만 내가 포항에 도착할 때까지 할아버지가 버텨주실지는 장담 못하니 마음의 준비는 하고 오라고 한다. 마음은 급한데 회사 일처리가 있어 출발은 늦어지고 휴가철이라 도로는 주차장이 되어 움직이질 않는다. 언니가 전화가 올 때마다 가슴은 덜컹덜컹.
언니는 의사 선생님이 할아버지가 아주 강하시다. 다른 분 같으면 벌써 놓아버리셨을 텐데 버티시는 것이 신기하다고 하며 조심히 오라고 하고 난 기도를 한다. 아빠, 힘드시면 편하신 대로 하시고 기다리실 수 있으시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주님, 주님 뜻대로 주님께서 아버지와 저를 사랑하시는 대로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길고 긴 시간이 걸려 포항 성모병원 도착. 이제 아빠 얼굴을 볼 수 있다. 난 주차장부터 달린다. 중환자실 앞에 언니, 형부, 오빠, 조카들 모두들 있다. 면회가 안 되는 중환자실이지만 큰오빠가 간호사에게 부탁하여 막내가 왔다며 면회를 부탁하고 난 아버지를 보러 중환자실로 들어간다. 아, 아빠. 귀여우신 우리 아빠. 너무 많은 관들이 아빠에게 붙어있고 입에는 산소 호흡기로 숨이 쉬어지고 갑자기 아빠가 눈을 뜨고 손을 들고 무슨 말인지는 모르는 말씀을 하신다. 오, 아빠, 알았어요. 제가 왔어요. 예쁘게 낳아주셔서 감사해요.
예쁜 마음으로 살 수 있게 많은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아빠, 너무 멋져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아빠는 내 얼굴을 빤히 바라본다. 발을 주무르고 팔을 만져보고 배를 쓸어들이니 다시 눈을 감으신다. 더 보고 싶지만 다른 환자분들도 계시기에 나가야 한다. 중환자실 밖에서 모든 가족들은 기다리고 기다린다. 난 복도를 걸어다니며 기도를 드리고 2019년 8월 1일 밤 10시 20분쯤 간호사가 급히 부른다. 할아버지 심장 박동이 틀리게 뛴다고. 그러면 준비하셔야 한다며 면회를 허락하여 큰오빠와 내가 들어간다. 아빠의 심장 박동수는 80으로 줄어 있었다. 70, 60, 50, 40. 간호사가 모든 가족들을 다 부르라고 하신다. 이제 임종하실 수 있다고. 아빠의 췌장은 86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은 수고함을 내려놓는다. 췌장이 할 일을 다 끝내니 심장도 할 일을 마치려 한다. 86년 동안 열심히 뛰던 아빠의 심장은 이제 영원히 쉬려 한다. 언니, 오빠, 사위들 다 들어오고 아빠의 심장 박동수는 그렇게 모든 자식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30, 20, 10, 0. 귀는 들리시니 말하라고 하고 우리 가족들은 아버지 사랑해요. 감사해요. 걱정 마세요.
이제 엄마 만나서 좋으시겠어요. 안녕히. 항상 건강히 계시다가 아프시지 않고 가신 것은 감사한데요. 마지막 인사도 없이 이렇게 가실 줄은 몰라서 아쉽고 보고 싶은 마음이 큰 것 같아요. 아빠, 보고 싶을 것 같아요. 하지만 원래 계셨던 평안한 곳으로 가시니 걱정 안 해요. 기도 속에서 항상 만나요. 좋은 데 가시고 평안히 계신 것 아는데 마음이 이상해요. 시간이 무뎌지게 해줄 것 같아요. 아빠, 벌써 그 순간이 1년 전이 되었어요. 엄마 만나셔서 이제 좋으시고 평안히 계시죠? 아빠, 지금 여기는 코로나라는 바이러스가 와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요. 그래서 준이 훈이도 학교도 못 가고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어요. 참 별일도 다 있죠. 시간이 조금 흘러 괜찮았는데 어버이날이 되니 귀여우시고 또 저를 귀하게 키우셨던 아버지와 엄마 모습이 생각나서 많이 보고 싶었어요. 그래도 항상 기도 속에서 만나고 있으니 마음이 괜찮아요. 다음 기도 때 귀여우신 아빠와 엄마 얼굴 뵐게요. 그럼 안녕히.